본부장님이 퇴근을 안 하셔서 지금 저 혼자 텅 빈 생츄어리호를 노닐고 있습니다.
본부장님은 왜 오늘 또 출근을 하셔가지고, 그죠?
그니까요. 아이고. <laughs>
여기에 창고 있는 거 알아요?
창고요? 뭐 꺼낼 수 있어요?
창고에 뭐 넣고 꺼내고 할 수 있어요.
아, 여기에요?
어딨노? 어디 있어요?
뭐 아무것도 안 뜨는데?
여기 아니야. 옆방이야.
아,
이건 내 창고인데, 이거.
어, 오.
이거는 내 창고예요. 미네 창고 이거 아니죠?
어, 사용, 사용 불가네? 네. 아, 이렇게 개인 캐비넷이 있구나.
그러면 옆에 방에 가봐요.
아, 그러면 여기 이제, 이 방이 이제 언니 방이네요?
네, 일로 와봐요. 네, 여기도 있어, 여기.
오.
여기 구석탱이 여기에. 이거는 열 수 있어요?
어, 어디 봅시다. 어, 여기 내 방 할래. <laughs>
<laughs>
여기 내 방 할래.
어, 열었어요?
네, 열었어요.
<laughs>
어, 이거 회수하는 거고.
미네, 미네, 여기 와봐요, 여기.
아, 어,
이것 봐요, 이거. <laughs> 미네 운동하라고.
아, <laughs> 고마워요.
<laughs>
이렇게. <laughs> 샌드백. 근데 이거 흔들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그러니까, 아이, 그 디테일은 안 살아있네.
어, 에이.
카톡으로 물어보고 안 온다 하면 우리 둘이 돌아다녀야 되나?
여기 이 공허한 우주를요? <laughs>
어. <laughs> 여기 업그레이드 했죠?
어. 아, 맞아. 이제 저 돈이 없어가지고.
어. 나도
아, 이래서 돈이 중요하구나. 여기서 필요한 것들 업그레이드하고.
총 늘리고, 맞죠?
네. 돈이 없어.
아니, 언제 오시냐? 여기에 이 티비에 제가 넣을 거예요.
네. 여기 티비예요?
네.
오!
보, 보여요?
네.
가져갈 수 있어?
글쎄요. 어, 조사할 수 있다. 이,
조사하면 뭔데?
어, 그냥 이 템이 어떤 건지 쓰리디로 볼 수 있어요.
아.
오, 멋진 총이네.
오, 이거 캡처해서 나중에 쓰면 되겠다.
아, 뭐, 누끼 딸 때요?
네.
아, F?
F 눌러봐요, F. 어.
어! 깜짝아!
아니, 조사 누른 다음에 말이야.
조사 누른 다음에 F? 어? 오!
짱 좋죠?
네. 다 사라지네. 이거 티비 아니고 진열대 아니에요?
<laughs> 진짜 웃기다. 네.
<laughs>
<laughs>
어, <laughs> 언니 방에는 멋, 멋진 기계가 있네요.
티비인 줄. 여기도 넣었다. 됐다.
역시 기계병.
어? 근데 그러면 오빠 거, 오빠 방은 어디예요?
저도 그 생각했는데. <laughs> 네.
맞죠?
방이 두 개밖에 없다니. 아, 여긴가?
어디에?
여기 아닐까요?
뭔데 이거 침대 쓰라고 이렇게 놔둔 거가?
<laughs>
밟아도 돼요 이거?
와.
침대에서 발, 밟고 놀기.
<laughs> 서양식이라 침대도 신발 신고 올라가요.
<laughs> 아, 오빠 근데 그렇게 하면 녹화는 하실, 하실 거죠?
하실 거면 총을 한 발 쏴봐요.
그럼 뭐 대답을 <laughs>
<laughs> 이건, 이거는 네. 이건 아니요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네, 아니요. 아니요.
<laughs> 아, 저쪽에서 본, 본부장님 소리 난다, 그죠?
지금 사무실에서 지금 얘기하고 있죠. <laughs> 새롭네요.
<laughs>
헛기침으로밖에 말할 수 없는.
뭐야?
어, 여기, 여기 오빠 방이다.
어디 여기?
내 방인데 내 방 함부로 노크도 없이.
와.
오빠 방 난리 났어요.
이거 몬스터 사료인가?
<laughs>
<laughs>
개 키우는 사람 그거 다 가지고 있는데 왜?
어, 여기, 여기 몬스터 똥 있어.
야, 이 방 진짜 더럽다.
너 나가요 빨리.
<laughs> 잘
<laughs>
혼자 있고 싶어 빨리 나가.
어울린다, 여기.
얘 똥 싼다.
여기 안에 들어가서 싸야지.
나 좀 프리하게, 나 좀 프리하게 풀어주고 키우는 타입이라서.
뭐 책이라도 좀 <laughs> 정리를 하든지.
<laughs>
책 저기, 책에 사물함에 다 들어있어 사물함에.
아니, 여기 바닥에.
여기 밑에 보세요.
오빠, 근데 걔 어디 갔어요, 걔?
아, 스킬 재분배해서 딴 애로 바꿨어.
어, 파양했어요?
아.
끝까지 책임져야지. <laughs>
야, 니, 니 방에 여기 뭐 다람쥐 들어와 있다.
소, 손님 있네,
<laughs>
어, 어, 귀여워.
손님, 손님.
뭐야? 얘 확대해서 봐요.
얘 다람쥐 아니었어.
<laughs>
오빠, 이거 완전, 어?
<laughs> 내 방 다 부수네.
집에서 총 쏴도 돼요, 집에서.
<laughs>
<laughs> 어.
좀 앉아있어도 되죠, 침대에.
네. 편히 쉬세요.
<laughs> 아니, 왜 베개에 앉으세요, 베개.
<laughs>
근데 음료수 같은 거 뭐, 매실 이런 거 없어?
<laughs>
아, 여기, 여기도 타드릴게요.
<laughs>
빨리, 이거 손님 접대가 지금 엉망이구만.
<laughs> 똥 좀 치우세요. <laughs> 방에서 냄새나.
또 너무 깨끗하게 치우면 펫, 펫이 싫어해.
미네 씨,
<laughs> 아, 자기
일부러 좀 이렇게
미네 씨 저거
캐치가 있어야
하는.
확대해서 보세요.
돼요?
어?
<laughs> 확대해서 보라고?
근데 여기 나, 나도 여기서 사용하는데.
<laughs>
병 걸릴 것 같아. 같이 쓰지 마세요.
<laughs>
편하게 그냥 다 그냥 사용하는 거지 뭐. 여기서 싸고 뭐.
에이아이는 똥 안 싸.
저거 크기 봐요, 크기. 진짜 커요. 저 확대해서 봤어요.
네. 뭐 이상한 거 붙어있어.